안녕하세요. 배우 김정태입니다. 국내 유일의 SF 영화제, 춘천SF영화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영화제 중에 SF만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하는 영화제는 제가 춘천 SF 영화제가 국내 유일한 영화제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아마 다큐멘터리 영화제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SF 전문 영화제로 탈바꿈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기회가 되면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이제는 뭐 춘천에서 유명한 게 뭐 닭갈비도 있고 남이섬도 있고, 그리고 그거보다 더 유명한 춘천의 가장 자랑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히 어린이, 청소년들의 영화도 이렇게 포함이 돼서 개봉을 한다고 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9월 30일부터 10월 8일까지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개봉한다고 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